자, 이번에는 마더텅 1회차 15번. 이거지? 이건 뭐냐? 자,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A4 더하기 A5까지 쭉쭉쭉쭉 더해서 A100까지 더했을 때 이 값에 최대가 있고 최소가 있는데 최대 최소의 차를 구해라. 뭐 이런 문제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어쨌든 점화식이 주어진 거잖아. 다음 항에 대한 점화식. 근데 경우의 수가 두 가지로 나눠진다는 거지. 이제 sorting하는 능력 이거는 해봐야 된다고 했잖아, 선생님이. 이거 안 해보면 절대 못 풀어. 이건 진짜 해봐야 돼. an-6 단 an이 양수일 땐 이걸 쓰고 a-2an 플러스 3일 땐 an이 음수일 땐 다음 걸 써라. 이런 얘기잖아. 근데 이제 A5가 주어졌어. A5가 얼마로 주어지냐면 5라고 주어진 상태잖아. 근데 얘는 이미 양수니까 여기다 넣겠지? 그럼 A6은 어때? 어떤 값에 딱 도달할 수밖에 없어. 여기다 마일이잖아. 그럼 마일은 음수니까 여기다 넣으면 또 값이 정해져 있겠지? 즉 5부터 100항까지의 값은 딱 하나밖에 없는 거야. 안 바뀌어. 그러면 최대는 A1, A2, 즉 이 문제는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A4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지. 이해됐어? 네 번의 sorting을 진행하라. 이 뜻인 거야. 그럼 자, A5가 있어. A5는 5야. 그럼 얼마냐? A4는 얼마가 되냐? 두 가지로 나눠줘야 돼. 자, 위로 가면 양수로 할게, 얘로. 그치? 얘가 5가 나왔다는 거니까 A4, 여기다 4는 거지. 여기다 4 넣으면 A5는 A4 빼기, 맞지? A5는 A4 빼기 6이니까 A4는 넘기니까 A5 더하기 6이 되겠지. 그럼 11이겠지, 11. 근데 이게 양수이어야 되는 거야. sorting을 할 때. 뭔 말 이해하지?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얘가 5가 되니까 넘어가면 2. 그러니까 얼마 돼? 마일이 되겠네, 마일. 그지? 그러니까 얘는 마일이 되니까 음수니까 되는 거지. 그럼 다시 얘가 또 두 가지를 A3을 나타내지, 두 가지로. 얼마? 위에 따라가 그러니까 17이 되겠지. 이번엔 얘가 11이 되는 거야. 넘기면 8. 나누면 마사. 가능하지. 양수 음수가 나와야 돼. 얘도 똑같이. 넘어가니까 여기다 6을 더하면 되지. 그러니까 얼마? 5가 되지. 가능성 있지. 그 다음에 얘가 마일이 되니까 넘어가니까 마사지. 나누니까 2지. 근데 2인데 2는 안 돼. 왜? 이건 음수가 나와야 되잖아. 자리가. 무슨 말 이해되지? 그럼 똑같이 A2는 다 써. A2는 얼마냐? 여기다 6을 더하니까 23이 돼야지. 아니면 얘가 17이 되는 거니까 넘어오면 14. 나누니까 마7이지. 마7. 가능해. 얘도 또 두 가지를 하지. 여기다 6을 더하니까 2지. 여기다 3을 빼? 마7에다가 2로 나니까 2분의 7. 근데 양수잖아. 2분의 7이 양수니까 안 되는 거야.
이해되니? 그럼 자, 5는 또 두 가지를 나겠지? 여기다 2를 더해, 아, 6을 더해 11일 수 있지. 아니면 여기서 빼서 2로 하니까 마이. 여기서 3을 빼? 2지? 거기다 2로 나눠? 마일. 가능하지. 그럼 가능한 거다. A1은 똑같이 얘도 얼마? 29가 되겠지. 얘가 제일 크겠다. 이렇게 더한 게. 이해했어? 어. 무슨 말 이해되지? 그 다음에 얘는 또 두 가지를 나타내니까 여기서 3을 빼면 20에다 마십이 될 수 있지. 무슨 말 이해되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sorting하는데 이거는 더 이상 찍는 게 의미가 없어. 본인이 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치? 그래서 최대값은 아마 이거 다 더한 거니까 지금 더해보니까 최대값만 구해올게. 40, 80이네. 80. A 1, 2, 3, 4의 합이 80. 그러니까 최대값은 얼마냐면 80이야. 그럼 최소만 찾으면 되는데 최소 찾으면 8 나올 거야 아마. 그래서 둘 빼면 72가 정답이 된다. 이런 문제야. 오케이? 진짜 해야 돼. 이건 안 해보면 절대 못하는 문제다.